자, 우리 암기법으로 해보겠습니다. Cotton, 목화면인데요. 마트 cotton, 마트 카트 안에 면바지를 잔뜩 사려고 가득 넣었답니다. 자, 카트 안에 면바지 샀다 생각하시면 돼요. Cotton, 목화면입니다. Temperature, 체온 온도인데요. 자, temperature, 탬버린을 막 치니까 체온이 후끈 올라갔답니다. 자, temperature, 탬버린 쳤답니다. Temperature, 체온 온도입니다. Personnel, 인원 직원인데요. 유니폼, 유니폼을 personnel, 유니폼 벗은 널 우리 쪽 인원 직원이라고 볼 수가 없어. 그래서 personnel, 벗은 널 생각하세요. Personnel, 인원 직원입니다. Stockpile, 비축하다인데요. 자, stock은 재고입니다. 재고. 자, pile은 더미, 파일 더미가 쌓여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재고 더미입니다. 다른 예비로 재고 더미가 있는 건 뭡니까? 비축하는 거죠. 창고 같은 데다가. 자, stockpile은 비축하다입니다. Celsius, 섭씨인데요. 밖에 기온이 섭씨 삼십 도야. 우리나라 말로 Celsius는 섭씨 몇 도라고 하는 그 단어입니다. 자, Celsius는 섭씨예요. 섭씨. 자, soluble, 녹는인데요. 자, 솔로들이 불장난으로, soluble, 솔로들이 불장난으로 눈사람을 녹이면서 놀고 있답니다. 굉장히 암울하죠. 자, 솔로 불장난한다. Soluble, 녹는입니다. Untold, 말로 다 할 수 없는 엄청난, un은 not이라는 부정이죠. told는 말했다죠. 자, 말로 다 할 수가 없는입니다. 다른 얘기로 엄청난, 말로 차마 말할 수 없는 엄청난 광경을 봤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Untold, 말로 다 할 수 없는 엄청난. 자, operate, 작동하다 움직이다인데요. Operate. 자, 오페라, opera. 오페라에서 마이크가 작동하지 않았답니다. 완전 망친 거죠. 자, operate, 오페라 생각하세요. Operate, 작동하다, 움직이지 않다, 움직이다입니다. 자, refrigerator, refrigerator. re는 다시란 뜻이죠. 자, freezer. 자, freeze는 얼다란 뜻이죠. 자, 다시 얼리는 기계는 뭡니까? 냉장고죠, 냉장고. 그래서 refrigerator, 냉장고입니다. Retention, 보유 유지인데요. re는 발음상 그냥 니로 바꿔봤습니다. 니, ten, 열, ten이 열이죠. 열까지. 셔, 셔. 그래서 니가 열까지 세는데 움직이지 말고 자세히 유지해. 움직이면 술래야. 그래서 retention, 열까지 쉬는데 유지해, 보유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retention, 보유, 유지입니다.
Cotton, 목화, 면. Temperature, 체온, 온도. Personnel, 인원, 직원. Stockpile, 비축하다. Celsius, 섭씨. Soluble, 녹는. Untold, 말로 다 할 수 없는, 엄청난.
Operate, 작동하다, 움직이다. Refrigerator, 냉장고. Retention, 보유, 유지.
자, 우리 계단학습으로 복습해 보겠습니다. Cotton 뜻은요, 목화면입니다. Temperature 뜻은요, 체온, 온도였습니다. 자, personnel 뜻은요, 인원, 직원입니다. Stockpile 뜻은요, 비축하다입니다. Celsius 뜻은요, 섭씨죠. Soluble 뜻은요, 자, 녹는입니다. Untold 뜻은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엄청난입니다. Operate 뜻은요, 작동하다, 움직이다입니다. Refrigerator 자, 뜻은요, 냉장고였죠. 자, retention 뜻은요, 보유, 유지입니다.